이번 시간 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우선 사주 한번 제공해 드려볼게요.
네.
1994년
94년생
11월 18일
동기딸. 자,
남자 김씨입니다.
얘 또 꿍짝꿍짝꿍짝 하는데 또 연예인이구만. 끼가 장난 아니다. 이 사람은. 타고난 끼가 사주팔자 안에 들었어. 만중생 만인간의 꽃이 되라는 사주, 무대에 쓰라는 사주. 어? 아주 발광이 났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어둡게 보여? 어두워. 이 자손이 재주가 많은 자손인데.
네.
어? 마음고생도 많이 한 걸로 보여지고 굉장히 마음이 무겁고 어둡다 그러셔. 어?
음,
신령님들이. 그래도 조금 이름 좀 날렸던 애지.
네.
응? 아, 근데 지금 마음이 왜 이러냐? 이 자손 지금 빛을 못 보고 있는 걸로 보여. 가려져 있었다. 마음고생. 어려서부터 무대에 섰지? 어려서부터 끼가 있어. 장난 아닌 끼다. 근데 그 끼를 다 품어내질 못했는데, 품어내질 못했고 지금도 아직까지 이게 확 튄 걸로 보이지가 않아.
음,
욕심은 많고 탐심 많은데 본인 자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먹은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좀 답답한 마음. 응? 이제 뭐 어디 딴 데로 이렇게 옮겨갔지.
네, 맞아요.
응? 근데 이 자손이 이렇게 죽지는 않겠는데, 이렇게 삭지는 않겠는데 나중에 다시 핀다. 이 끼를 감출 수가 없는 자손이야, 이 자손은. 잠시 잠깐 멈추다는 거지.
예, 이분이 현재 연예인이고 가수가 맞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연예인을 데뷔를 해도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면 엄청 늦게 성공하거나. 이분의 기운은 어떤가요?
이 자손은 성공 못했다고는 못 봐. 끼가 이렇게 장난 아닌데, 어? 돈을 못 벌었겠지.
네, 네,
그래 안 그래? 어? 사람이 금전 많이 벌었다고 성공한 건 아니거든. 어? 재물이라는 건 들어오는 때가 있어. 근데 봤을 때 성공은 못했다고는 못 본다 그러셔. 그렇지만 빛은 났대. 본인이 실속이 없었다. 어? 많이 금전이 샜다. 어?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다닌 사람이야, 이 사람. 지금 현재는 크게 막 무슨 막 히트치고 대박치고 그러진 않았어도 앞으로도 아주 주구장창 이 사람은 끼를 발동을 시켜야 돼. 발사를 해야 돼.
음,
이제 말하고 봐 그냥.
네. 그 리틀 남진 김수찬이라는 분입니다.
미스터 트롯에 나왔던.
지금 마음이 많이 다운됐다. 뭔 일이 있었지?
네.
응?
최근에 안 좋은 소식이 있긴 했었습니다.
지금 이 수찬이도, 응? 김수찬이도, 응?
네.
사람들한테 사랑 많이 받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 물론 누가 팬이다 누가 팬이다 이건 아니더라도 어려서부터 활동을 했고 고생을 마음고생 말도 못하겠어. 어? 지금 봤을 때는 완전히 이런 어두운, 어? 어려서부터 어두운 길에 차근차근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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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올라온 걸로 보이거든. 히트는 못 치고 막 이렇게 웃대가리 못 썼어도 가면 갈수록 끝길을 발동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 이 돈 때문에 그러지?
네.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본 거는
지금 그거 보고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지?
네. <laughs>
얘 돈 못 벌었어.
소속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운데 벽 쳐졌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보니까 여기 연예인들이 많이 오거든.
네.
어? 이렇게 팍 다듬어가는 애들 소속사들이 다 있잖아. 걔네들 말 들어보면 장난 아니야. 불쌍해. 얘네들은 쌩 빠지게 공연도 다니고 행사도 다니고 뭣도 하고 밤이나 낮이나 소속사에서 움직이라는 데도 움직여야 돼. 어? 그랬으면 와서 상담들을 하잖아. 그래도 돈 많이 벌었냐? 벌었겠지 생각이 들잖아요. 돈이 없어서 오는 거야. 돈이 없어서 여기를 와. 어? 그렇게 몇 년씩 고생을 하고 어려서부터 연습생으로 해가지고 하는 애들이 많이 오거든. 근데 김수찬이도 지금 활동 못했다고는 못 봐. 고생 많이 했어. 인간 눈치도 많이 받고 하려고 노력도 많이 했고 본인이 그 삐끼 발살하려고 해. 근데 이 사람한테 실속이 없었다. 너무들해 보면. 뭐 이 사람을 꼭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수찬이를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오늘 그 연기자들, 연습생들, 어?
네.
소속사 두고 있는 애들, 그런 애들 보면 툭하면 그러니까 선생님 소송하려고 그러고요. 억울해 죽겠어요. 진짜 밑에서부터 다 마음고생 있는 고생 없는 고생 다 시키고 시킨 대로 다 따라 했는데 나한테 들어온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다면 예를 들어서 소속사가 뛰어가고 매니저가 있고 또 무슨 뭐 코디가 있고 또 뭐가 있고 100만 원 벌면은 내가 물어봤어. 오직하면은 그 여기 오는 자손한테 100만 원 벌면 자기한테는 1, 20도 안 떨어진다는 거야.
아, 그래요?
놀래버렸어. 그러면 연예인들 솔직히 이름 좀 있다 하는 분들은 그래도 천 단위로 넘어가잖아. 어? 그러면 세금 떼고 못 떼고 못 떼고. 그러면 밑에 사람들한테 못 떼야 돼? 없잖아. 지금 신령들이 봤을 때는 이 수찬이 고생 많이 한 거야. 근데 실속이 없다 그래. 실속이 없다는 거는 좀 돈이 없다는 소리야. 어려서부터 움직였는데. 근데 몇 년 많이 고생했잖아.
음,
근데 기죽을 거 없어. 소송 들어갔어? 소송 들어갔냐고.
그렇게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나도 안 보니까 TV를.
네.
근데 사람들한테 귀여움을 받고 이쁨을 받아. 지금 군대 간다는 말 있잖아.
네.
갔어?
네, 아마 강굴로.
현역이야 아니면은
잠시만요.
인터넷 보고 다 가르쳐줘. 현역으로 간 거야? 방해야?
공익으로 한 것 같아요.
공익으로 간 거야?
네.
내가 봤을 때 그대로 이제는 나랏밥 먹으러 갔으면은 충실하고 군에 충실하고 나와도 이 사람은 사랑받고 인기 얻어. 그때는 자, 사람이 고생을 해도 젊어서 고생을 해야지 나이 먹으면 초년에 고생한 게 아니라 나이 먹으면 중년, 말년 이때 고생한 것보다 100번 나아. 세상을 배웠잖아. 인간을 배웠잖아. 어? 이제 그 길을 다시는 안 가면 되지.
음,
어? 자신 있게 하면 돼. 얼마든지 다시 재물 불리고 늘려나갈 시간은 충분히 있어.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은 그 끼를 발산 안 하고 살면 자 본인이 미친다.
음,
성격도 좋고 리더도 하려고 그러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 자기 끼를 막 품어내잖아. 어? 어느 사람 눈에 밉게 보이겠어? 안 그래?
네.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으면 재물도 들어오는 거야. 지금까지 공부했다고 생각을 해야지 뭐. 인생 공부, 인간 공부, 세상 공부. 어? 돈 주고도 못할 공부. 두 번 다시 그렇게 안 넘어가면 되지 뭘. 안 그래?
맞습니다.
응? 수찬이 잘 돼 나중에. 걱정 안 해도 돼. 나중에 재물 많이 들어온다.
음,
이 사람 재물이 들어오는 게 30이 넘어야 돼. 서른 한 서너 살부터가 내 재물이야.
아,
근데 중년 말년에는 재물 많아. 걱정도 할 필요가 없어. 초년에 터지는 사람이 있고 말년에 터지라는 사람이 있거든.
네.
근데 초년에 차라리 이라고 말년에 가서 부경화 누리고 살면 돼. 어? 가서 군생활 열심히 하고 몸 건강히 잘 있다가 수찬이가 그렇게 건강 체질은 아니라고 봐. 신랑들 주시는 게. 그냥 건강 깡단도 있고 군대 열심히 가가지고 힘차게 그냥 공익은 운동 안 하나? 하지? 훈련 다 받지?
네네, 훈련 받습니다.
<laughs> 가서도 공익 가서도 사람들 많이 웃겨줄 거라고 보여. 어? 갔다 나오면 그래도 인정받고 사랑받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키움을 받으니까 걱정 안 해도 나중에는 괜찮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